안녕하세요, 뱅카 민병선입니다. 자, 오늘은 또 조금 특별한 차량, 좀 세단도 아니고 또 SUV도 아니에요. 현대의 승합차 RV 차량 제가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여기 지금 원적산 공원에 왔는데요. 날씨가 조금 풀려서 이렇게 조금 편안하게 입고 나와서 오늘 좀 리뷰를 하게 되었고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 현대 스타리아입니다. 바로 보러 가보시죠. 자, 전면부에 보이는 해당 차량은 물론 제가 출고한 차량은 아니지만 저도 출고해 보고 싶은 차량이긴 해서 제 거 플레이트를 장착을 했습니다. 자, 전면부에 보이시는 차량 현대 스타리아 11인승 그리고 LPG 차량입니다. 스타리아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나누면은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전면에 보이시는 투어러 차량이 있고요. 가장 좀 기본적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위에 버전인 라운지, 조금 더 고급스럽게 생긴 그런 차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3밴, 5밴 이렇게 해서 뒤에 좌석을 이제 없애고 짐을 실을 수 있는 그런 뭐 좀 카고 형태의 종류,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그 종류 중에서 카고로 된 밴 차량들은 렌트로는 좀 진행이 불가능하고요. 9인승과 7인승, 11인승 같은 경우는 뭐 리스 렌트 무관하게 진행 가능하다는 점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료 같은 경우는 디젤과 LPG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선호도는 좀 LPG가 더 많이 높긴 해요. 근데 재고가 LPG가 좀 많이 없긴 합니다. 그래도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일단 제가 LPG도 좀 빠르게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디젤을 더 많이 연락 주시면은 제가 일하는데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법인에서도 상용차로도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법인분들이 좀 연락을 좀 많이 주셔서 저도 몇 번 출고를 해본 적은 있긴 해요. 뭐 촬영은 오늘 처음이긴 한데 매번 볼 때마다 전 디자인이 좀 호불호가 있는 디자인으로 알고 있지만 뭐 개인적으로는 좀 이렇게 둥그스러운 이런 디자인이 조금 매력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보다 살짝 더 비싼 라운지 같은 경우는 요 그릴이 좀 달라요. 이어져 있지 않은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저는 뭐 이런 투어러도 뭐 가성비적으로 다가갔을 때는 좀 괜찮은 차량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 캠핑이나 차박을 좋아하시거나 좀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 뭐 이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11인승 같은 경우는 속도 제한이 110km로 제한되어 있어 가지고 조금 그래도 9인승을 선택하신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스타리아 같은 경우는 뭐 3밴 같이 가장 저렴한 차량에도 Adaptive Cruise Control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서 나름 가성비 좋은 옵션들이 들어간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뭐 측면부로 넘어가기 전에 해당 차량의 외장색과 그리고 내장색 그리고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휠이 변경됐다는 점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surround view도 옵션을 추가해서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큰 차기 때문에 좀 surround view는 기본적으로 필수로 좀 넣어야 하는 옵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고가 저보다 높은 차량을 굉장히 오랜만에 만나요. 이렇게 좀 저도 이렇게 차 뒤에 숨을 수 있다, 뭐 이런 좀 이런 기분이 드는데요. 제가 한번 사라져 보겠습니다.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자, 안 보이시죠? 아, 이게 전고가 높은 차량이라서 제가 이렇게 좀 숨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나타나 보겠습니다. 짠! <laughs> 자, 일단은 굉장히 길고 전고도 높고 좀 매력적인 차량인 것 같아요. 찾는 분들이 뭐 아주 많진 않지만 뭐 연락 주시는 대로 제가 바로바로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큰 후면부, 차 네모나게 아주 큰 후면부가 있고, 자, 테일 램프 세로로 아주 길쭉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 거짓말 조금 못해서 캐딜락의 에스컬레이드 느낌 살짝 저는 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차 알못이라고 욕먹을까 좀 걱정되긴 하는데, 이렇게 그래도 좀 거대한 테일 램프가 저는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보다 더 높은 등급의 라운지는 여기서부터 테일 램프가 내려온다고 하는데, 아, 그럼 더 멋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해당 차량은 후면부 디자인보다는 좀 트렁크 공간성이나 실내 공간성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이렇게 좀 트렁크가 올리는데 한 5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뭐 한국 사람이라면 조금 인내심이 좀 필요한 그런 속도입니다. 자, 지금 11인승이기 때문에 지금 11인승이 다 폴딩이 안 돼 있고 이렇게 다 올라와 있어요. 네 번째 열도 레일을 제일 뒤로 끝으로 당겼기 때문에 여기 지금 공간이 없어요. 사실 여기에 짐을 거의 실을 수 없는 거고, 지금 인원만 다 탑승할 수 있는 그런 공간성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탑승 인원이 뭐 5명, 6명, 7명 정도라면은 이 4열을 폴딩을 하시면은 충분한 짐들을 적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보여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자, 베이지 시트인데 다행히 이렇게 비닐이 덮여 있어서 제가 이렇게 좀 앉아도 좀 오염이 안 될 것 같아서 좀 다행인 것 같고요. 기대 이상인 좀 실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굉장히 투박하고 굉장히 안 이쁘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뭐 디스플레이나 여기 좀 계기판도 나름 좀 세련돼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하게 좀 차가 높으면은 운전하기가 좀 편해요. 와, 이 사이드미러 보기도 굉장히 좋고 이 전방 주시하기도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제가 한번 시동 한번 잠깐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계기판 한번 보여주세요. 계기판이 진짜 아날로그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러지도 않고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뭐 내비게이션인데 이거는 뭐 아직 뭐 인도 받으시는 고객님이 설정해야 될 부분이라 생각해서 제가 따로 건드리지는 않을게요. 자, 그리고 참 특이한 건 또 컵홀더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컵홀더가 있는데 그 어떤 좀 유명하신 유튜브 영상 보니까 여기 이렇게 핸드폰도 이렇게 딱 거치할 수 있고, 뭐 커피도 넣을 수 있고, 뭐 담배 피시는 분들은 뭐 담배 이렇게 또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생각보다 뭐 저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에 수납 공간도 이쪽에다 수납 공간 좀 하시면은 될 것 같고, 부족한 거는 여기 뭐 아랫부분 수납 공간을 활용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렸을 때 제가 저기 포도농장에서 좀 알바를 몇 번 했었어요. 그때 이제 트럭 타고 많이 이동했는데, 이 트럭 타면 아시죠? 여기 3명 타는 거. 와, 제가 굉장히 불편했는데, 물론 해당 차량도 저 같은 등치의 사람이 3명이 타면 좀 불편하실 거긴 해요. 그래도 트럭보다는 확실히 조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 헤드룸은 와, 만족스러운 헤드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언제나 말씀드리는 기어봉. 와, 기어봉은 저 이런 거 진짜 이런 게 좀 멋있잖아. 랜드로버 디펜더나 이런 차량들도 이쪽에 이렇게 기어봉이 있어요. 요 간지, 좀 요 느낌 개인적으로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그 긴 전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 제가 직접 열어보진 않을 건데, 열어서 탑승하면은 개방감을 굉장히 좀 많이 느끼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블랙과 이 베이지의 조화가 해당 차량을 좀 더 보다 넓게 좀 그렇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뭐 캠핑카 그리고 뭐 좀 다수의 인원을 태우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좀 궁금한 후석 공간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포지션을 저한테 맞춰 놨고, 그리고 제가 진짜 다른 여기 2열은 자, 건드리지 않고 한번 탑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에 탑승했는데요. 일단 이게 좀 4열까지 있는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뭐 2열을 어떻게 맞춰야 되나 고민했지만 그냥 딱 이걸로 맞춰놓고 앉아봤을 때 나쁘지 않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 한 여기까지 앞으로 더 당길 수 있는 레일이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앞에 2명 타고 뒤에 3명이 탑승했다는 가정하에 이 등받이 조절을 가능하니까 등받이 조절까지 하면은 이 정도까지 reclining이 돼요. 이 정도면은 5명에서 타기에는 굉장히 그런 편안한 그런 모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등받이 각도 딱 이 정도 제가 편리하게 맞춰 놓고 3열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열에 넘어왔습니다. 등받이 아까 2열 그대로 뒀는데 legroom 공간 진짜 손가락 한마디도 안 나와요. 진짜 안 나오는데 그래도 헤드룸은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여기 위에 막 공조 이런 거 다 있어가지고 후석에 탑승하시는 분들도 뭐 쾌적한 환경에서 뭐 운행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공간성은 솔직히 부족하긴 한데 제가 이 정도면은 저보다 체형이 작으신 분들은 3열까지는 진짜 아무 문제 없이 탑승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 공간 보여주고, 그리고 3열이 좀 좋은 게 만약에 저라면 4명이 탑승한다, 그럼 2열을 그냥 접고 앞으로 제일 당긴 다음에 이 독립 시트인 3열에 탑승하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독립 시트가 팔걸이도 있고 굉장히 편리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컵홀더도 있어서 3열에서 탑승하시는 분들이나 4열에서 탑승하시는 분들도 커피나 이런 거 좀 넣고 즐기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뭐 USB 단자도 뭐 다 있기 때문에 후석에 탑승하시는 분들도 뭐 편리한 그런 기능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4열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트렁크 공간을 안 남긴 상태의 4열 공간이기 때문에 저도 충분히 탑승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4열에 탑승했습니다. 자, legroom, 여기는 손가락 한 마디 나와요. 와, 여기도 컵홀더 있고 뭐 수납 공간 있고 USB 단자 있고, 와, 4열도 뭐 기본적인 편의 기능은 다 들어가 있어요. 와, 그리고 이게 썬루프도 있는데 창문이 굉장히 크니까 뒤에 타시는 분들도 바깥의 이제 풍경을 보면서 좀 쾌적한 그런 운행을 느끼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4열 이 헤드룸도 동일해요. 뭐 헤드룸은 지금 뭐 2열, 3열, 4열 다 동일한데, 저 진짜 4열 굉장히 좁아서 못 앉을 줄 알았어요. 근데 진짜 이렇게 그냥 등받이 조금 각도 90도인 각도 조금 불편하긴 한데 한 이 정도로 가면은 그래도 한 충청, 서울에서 한 충청권까지는 제가 휴게소 한 번도 안 들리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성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기대 이상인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어요. 저는 11인승이지만 11명이 다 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느 정도 저 같은 체형 말고 저보다 조금 작은 체형이면은 11명 충분히 탑승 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내려서 마무리 멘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스타리아 LPG 11인승 차량을 보았습니다. 뭐 LPG 차량 재고가 많이 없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도 연락 주시면 제가 LPG 차량 빠르게 배정받아서 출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고요. 디젤 차량은 재고가 어느 정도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 제가 진짜 누구보다 빠르고 낮은 금리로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해당 차량뿐만이 아니고 국산 수입차 모든 브랜드 차량 빠르고 낮은 금리로 출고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상단의 번호로 빠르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뱅카 윤병선이었습니다.
Like.